여러분, 만약 여러분 앞에 두 갈래 길이 놓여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한쪽은 세상의 성공이 보장된 길, 다른 한쪽은 모든 걸 희생해야 하지만 영적인 의미가 있는 길. 오늘 우리는 한 고대 시를 통해서 바로 이 거대한 갈림길 앞에 섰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무엇이 그토록 소수의 사람들을 다른 길로 이끌었는지, 그리고 그들의 선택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 같이 한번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자, 오늘 우리가 함께 걸어갈 여정은요, 이렇게 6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 세대가 마주했던 두 갈래 길에서 시작해서 화려한 바벨론과 폐허가 된 시온을 지나 아주 특별했던 5%의 사람들을 만나볼 거고요. 마지막에는 이 모든 이야기가 결국 우리 자신을 향한 질문으로 이어진다는 걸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때는 고대 바벨론 제국입니다. 포로로 잡혀왔던 유대인들에게 수십 년 만에 드디어 고향으로 돌아갈 기회가 주어졌어요. 근데 이건 그냥 집에 돌아가는 그런 간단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말 그대로 완전히 다른 두 개의 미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그 세대의 운명을 건 순간이었죠.
보세요. 이 두 선택지가 얼마나 다른지. 한쪽에는 바벨론이 있습니다. 안락함, 영광, 명성, 모든 게 보장된 삶이죠. 반대편에는 시온이 있습니다. 남은 건 폐허뿐이고 눈물과 고된 사명만이 기다리는 곳. 정말 극명한 대조 아닌가요? 과연 여러분이라면 어떤 길을 택하셨을 것 같으세요?
먼저 바벨론이 얼마나 강력한 유혹이었는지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그곳은 그냥 포로 수용소가 아니었어요. 당시 세계 최강대국의 심장이었고 엄청난 부와 세련된 문화가 넘쳐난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온 유대인들은 이미 몇 세대에 걸쳐서 그곳에 아주 안락한 삶의 터전을 일궈놓은 상태였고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눈부신 궁전들, 활기 넘치는 화려한 거리. 거기다 이미 안정된 직장과 번듯한 집까지 다 있었어요. 말 그대로 인간이 이뤄낸 모든 성공과 영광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이 모든 걸 다 버리고 떠난다? 와, 이건 정말 보통 결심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시는 여기서 정말 결정적인 한마디를 딱 던집니다. 그 모든 세상의 화려함에도 불구하고 바벨론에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빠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뭐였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시선이 그곳에는 머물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다른 선택지였던 시온으로 한번 가볼까요? 바벨론과는 정반대의 곳이었죠. 모든 것이 파괴되고 황량한 폐허만 남은 도시. 하지만 그곳은 편안함이 아니라 거룩한 목적과 부르심이 있는 땅이었습니다.
시온을 선택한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건 정말 막막한 현실 그 자체였어요. 다 무너진 성벽 위에서 가진 것 하나 없이 오직 눈물과 땀으로 하나님의 집, 즉 성전을 다시 세워야 하는 엄청난 과업이었죠.
아니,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이 사람들을 이렇게 힘든 길로 가게 만들었을까요? 바로 이 구절에 그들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이 주는 영예나 안락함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그분의 임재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소중하게 여겼던 거예요. 가치관 자체가 달랐던 거죠.
자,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정말 놀라운 선택을 한 소수의 사람들에게 주목하게 됩니다. 안락함을 뒤로하고 신성한 사명을 위해 떠나기로 결심한 사람들. 상식적으로는 좀 이해하기 힘든 결정을 내린 이들이죠. 과연 그들은 누구였을까요?
그럼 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힘든 길을 택했을까요? 50%? 30%? 놀라지 마세요. 전체 유대인 포로 약 100만 명 중에서 고작 단 5%였습니다. 5만 명만이 돌아가기로 선택한 거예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이게 얼마나 소수의 정말 특별한 결정이었는지 확 와 닿으실 거예요. 95%의 사람들이 현실적인 안락함을 택할 때 단 5%만이 완전히 다른 길을 걸어갔습니다. 정말 작지만 결국 역사를 바꾼 사람들이었죠.
그러니까요. 이제 궁금해지는 거죠. 무엇을 선택했는지는 알겠는데 왜 그랬을까? 도대체 이 소수의 사람들은 누구였길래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요? 무엇이 그들을 이토록 다르게 또 강하게 만들었을까요?
여기에 대한 답의 실마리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들은요, 대부분 포로 2세대, 3세대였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들의 부모 세대가 자녀들에게 쉐마 교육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마음에 새기게 하는 그런 철저한 신앙 교육을 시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비록 바벨론에서 태어나고 자랐지만 자신들의 정체성은 바벨론의 화려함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조상들의 죄를 바로 자신의 죄로 여기며 회개할 줄 아는 그런 세대였던 겁니다.
자, 이제 이 이야기의 가장 깊은 곳으로 핵심 주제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인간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것과 하나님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것 사이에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시에 나오는 이 구절이 그 모든 걸 말해줍니다. 하나님의 불꽃 같은 시선은요, 우리의 겉모습, 스펙, 배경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의 가장 깊은 중심을 꿰뚫어 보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보는 것과 하나님이 보시는 건 이렇게나 다르다는 겁니다. 우리는 보통 뭘 보나요? 화려한 거, 높은 지위, 겉모습 이런 걸 좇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시선은 완전히 다른 곳, 바로 우리의 마음과 순종, 그리고 희생에 머문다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시에 느디님 사람이나 솔로몬의 신하들이 나오거든요. 이 사람들이 사실은 사회적으로 보면 가장 낮은 계층, 이방인 출신 포로들이었어요. 그런데도 그들의 마음, 그 헌신이 너무나 귀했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밝히는 등불이 될 수 있었다는 거죠.
세상의 기준은 정말 하나도 중요하지 않았던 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이 5%의 선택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신분보다 사명을 택했고 안락함보다 모험을 택했다는 것. 이건 그냥 어쩌다 보니 끌려간 게 아니라 정말 위대한 믿음의 결단이었던 거죠.
자, 이제 이 오래된 이야기가 거울처럼 우리 앞에 놓입니다. 그리고 조용히 우리 자신에게 묻기 시작하죠. 이 시가 마지막에 던지는 질문들은 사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디를 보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발걸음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나요? 많은 사람들이 가는 넓고 펀한 길인가요? 아니면 힘들지만 의미 있는 그 좁은 길인가요?
그래서 이 시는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권하는 것 같아요. 두 가지의 선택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면서요. 세상의 화려한 영광이 아니라 사명을 위한 눈물을 택해라. 세상의 박수갈채가 아니라 기도의 무릎을 택해라.
그리고 마침내 이 모든 이야기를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깨달음에 이르게 됩니다. 거룩함이라는 게 뭘까요? 그건 어떤 특별한 장소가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그분의 눈길이 머무는 곳, 바로 그곳이 거룩한 자리라는 거죠.
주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 바로 그곳이 하늘로 통하는 문이고 우리가 돌아가야 할 진짜 집이라는 이 깊은 울림을 남기는 구절과 함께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의 시선은 지금 어디에 머물고 있나요?